북한에서 외국에 공부하려고 유학을 보낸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그 200명이 외국에 나간 200명이 유학생들이 지금 없어졌다고 합니다. 그러면 그 친구들이 어디를 갔겠습니까? 다른 나라로 지금 다 안 갔겠습니까? 북한이라는 거는 그 친구들이 살아오는 그 과거하고 지금 현재 외국에 나와보니까 다르거든. 또 한국에 대한 것도 많이 듣는단 말입니다. 그러니 북한이 대한민국은 돈도 없고 거리지가 많고 밥도 못 먹고 살고 미국 사람들한테 얻어먹고 산다 이렇게 가르치니까 나와보니까 아니다는 겁니다. 그러니 북한을 다시 돌아갈 수, 공부를 마치고 돌아갈 수가 없으니까 이 200명이 지금 행방불명이 됐다는 겁니다. 그러면 이 친구들이 다른 나라로 가겠죠. 그리고 우리 한국에서 알면은 이 친구들을 한국으로 데리고 올 수도 있겠죠. 근데 우리 한국 정부도 지금 몰라요, 이거는. 그러니 북한에는 죽으라 하면 죽어야 되고 말 한마디 못하고 입 못 엽니다. 재산도 없고 대한민국 국민들은 전기 이 불 잘 들어오고 가스 잘 쓰고, 북한은 가스가 있습니까? 전기가 제대로 있습니까? 북한을 선호하고 하는 사람들 북한에 가서 한번 살아봐요. 그러고 이제 이 탈북자들이 우리나라도 지금 뭐 수십 년 동안 한참에 오는 것도 아니고 수십 년 동안 3만 한 8천 명이 왔습니다. 3만 8천 명 중에서 한 500명은 또 돌아갔습니다. 한 50명은 돌아갔습니다. 50명이 돌아간 이유는 있습니다. 첫째는 외국에 나와가지고 포섭된 경우도 있고, 또 어떤 경우에는 한국에서는 열심히 버림이야 먹고 사는데 일하기 싫어서 북한에 가면 그만 떵떵 놀고 재산이 없어도 하니까 가는 사람들, 또 가족이 생각이 나서 가족 옆으로 가는 사람들, 이런 사람들도 탈북했다가 월북을 하는 사람들도 그동안 한 50명 됩니다.
그런데 어렵게 탈북을 뭐 그냥 뭐 걸어온 것도 아니고 어렵게 탈북을 했으면은 그래도 대한민국이 나을 겁니다. 북한에 가서 한번 살아봤어요. 대한민국의 자유를 하고 마음대로 돈 쓰다가 북한에 가서 그림 모욕 마음대로 모욕하고 살다가 북한에 가서 그림 못합니다. 그럼 결국은 북한에서 또 생활을 못합니다. 그러면 이 50명이 북한에 가는 사람들이 과연 북한에서 사기치고 다니느냐? 안 됩니다. <laughs> 처음에는 방송에 나와가지고 북한 방송에 나와가지고 한국을 비난하라 하니까 비난하고 하겠지만은 결국은 감옥에 간다는 겁니다. 배신자로 찍혀서. 그러니 탈북자들도 생각을 잘해야 됩니다. 과연 내가 넘어갔을 때, 북한에 갔을 때, 살 수 있는지, 내가 감옥에 갈 수 있는지 생각을 해보고 가야 됩니다. 자유입니다. 한국에 탈북했다가 뭐 북한에 가는 건 자유입니다. 그런데 99% 이 한국의 자유를 맛보고 마음대로 모욕하고 마음대로 쓰다가 가서 못 삽니다. 그래서 외국에 나갈 때도 탈북자들은 심중을 그어야 됩니다. 요즘 보니까 탈북자들이 뭐 중국이나 베트남이나 아무 데나 지금 가던데 그런 데 가서 방송을 해서도 안 되고 유튜브 방송도 큰일 납니다. 다 그런데도 북한에 사람들 다 내려가 있는데 끌려가 뭐 들라고 그러냐고. <laughs> 만약에 북한에서 오는 탈북자들을 한 지역에다가 다 모아놔 보세요. 그러면은 본인들은 다 모이기 좋겠지만은 북한에 공격이 안 하겠습니까? 그래서 그것도 못하는 겁니다. 제가 처음에 생각은 좁았습니다. 아, 우리 오는 탈북자들을 가족도 없고 서로 마음을 울적하는데 한 지역을 해서 거기에 다 모여서 공장도 만들고 그 지역에서 어떻게 했으면 좋겠느냐 생각을 했습니다. 근데 그 생각이 제가 좁았다는 겁니다. 왜? 그렇게 되면은 북한의 간첩들이 지금 대한민국에 임의적으로 많이 들어가 있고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겁니다.
그래서 위험하구나, 안 되고 있구나 생각을 해서 제가 그 이후로 접었습니다만은, 저는 탈북자들을 많이 진료가 있는 사람들을 어떻게 해볼까 생각을 해봤습니다.